산다는 것, 소크라테스의 변명과 같은 시기에 기록된 플라톤의 크리톤이란 작품이 있습니다. 대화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으며 반드시 행해야 할 것에 관하여 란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사형 집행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의 절친 크리톤이 직접 감옥에 찾아갔습니다. 돈으로 간수를 매수해서 크리톤이 소크라테스에게 탈옥을 간곡히 권하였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네. 내 말대로 해서 여기서 도망치게. 자네가 죽으면 나는 친구를 잃은 것뿐만 아니라 돈만 썼다면 친구를 구할 수도 있었는데 돈이 아까워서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많은 사람들이 나를 비난할 걸세. 이런저런 갖가지 이유를 이야기하면서 크리톤이 소크라테스의 탈옥을 권하였습니다. 그러나 소크라테스는 놀라운 말로 그의 제의를 한 번에 거절하였습니다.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히 그저 사는 것이 아니라 선하게 사는 것이며 또 선하게 사는 것과 아름답게 사는 것, 바르게 사는 것은 같은 것으로 사람은 그 어떤 경우에도 부정을 저질러서는 안 되네. 소크라테스의 인생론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그저 사는 것이 아닙니다. 잘 살아야 합니다. 소크라테스에게 있어서 잘 산다는 것은 바로 선하게 사는 것이고, 선하게 사는 것은 곧 아름답게 사는 것이고, 아름답게 산다고 하는 것은 곧 바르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